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꼬깔콘을 먹고 있는데 꼬깔콘이 이제 손가락 끼는 게 없어졌어요. 이렇게 주주총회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편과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질문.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 쭈쭈바 꽁다리 그냥 버리기. 하나, 둘, 셋. 나 요플레.
요플레.
나도. 쭈쭈바 꽁다리는 절대 버릴 수 없어요. 이 전에 꺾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꽁다리를 먹을 수 있거든요. 질문. 똥맛 카레. 카레맛 똥.
그게 뭔데? 똥맛 나는 카레.
똥맛 나는 카레.
당연한 거야, 그거는. 누가 똥 먹는?
똥맛이 나더라도 카레를 선택할 것 같아요. 카레 맛이 나는 똥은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요. 5만원으로 500만원 받기, 50원으로 1000만원 받기. 하나, 둘, 셋. 50원으로 1000만원.
50원으로 1000만 원 받기.
당연히 50원으로 1000만원을 받아서 50원짜리를 바꾸면 되죠. 손가락 거스름 뜯다가 찢어진. 밥 먹다가 혓바닥 깨물음. 나는 손가락 거스름 뜯다가 찢어진.
밥 먹다가 혓바닥 깨무는 거.
백수로 월 200만원 받기. 직장인으로 월 800만원 받기. 하나, 둘, 셋.
2번.
직장인으로 800만원 받기. 평생 피자 꼬다리만 먹기. 평생 번데기만 먹기. 자,
나도 꼬다리 먹기.
피자 꼬다리? 번데기 좋아하잖아, 자기는.
근데 꼬다리 빵이잖아. 평생 먹는 건다. 번데기 평생 못 먹는다.
평생 탈모인으로 살기. 평생 키 130cm로 살기.
최악이다. 탈모인하고 가발 쓰는 게 낫겠다.
네, 8번. 겨울에 보일러 안 켜고 살기. 여름에 에어컨 안 켜고 살기. 하나, 둘, 셋.
1번.
나도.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기. 평생 한 가지 노래만 듣기. 둘, 셋.
2번.
나도 평생 한 가지 노래만 듣기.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살 자신이 없어요.
계속 듣는 게 괜찮아.
한 가지 노래 들을래요?
하, 고통이다. 그래. 그 다음에 10번. 잠을 안 자도 안 피곤한 능력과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능력.
1번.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능력. 저는 일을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또 여자기도 하고 이러니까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쪘으면 좋겠고, 남편 같은 경우는 일을 계속 해야 되니까 잠을 안 자도 안 피곤한 능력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1년 동안 스마트폰 없이 살기. 1번. 1년 동안 컴퓨터 없이 살기. 하나, 둘, 셋. 1년 동안 컴퓨터 없이 살기.
컴퓨터 없이 살기.
예. 왜냐면 스마트폰으로 이제 컴퓨터 기능이 다 되는데. 그지? 좀 답답할 것 같은데요. 막 검색도 바로바로 해야 되고 이런데. 원하는 얼굴 갖기. 원하는 이상형이랑 결혼하기. 원하는 이상형이랑 결혼하기.
원하는 이상형이랑 결혼하기.
맞지? 원하는 얼굴 뭐 가져서 뭐해? 이상형이랑 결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상형은 아니었지만 살면서 이상형이 돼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토록 애가 타게 찾아 헤맨 나의 이상형.
그토록 찾아 헤맨 나의 이상선.
100% 확률로 1억, 50% 확률로 10억. 하나, 둘, 셋. 50% 확률로 10억.
100%.
1억보다 그냥 반반의 확률로 10억을 갖고 싶을 것 같고, 혼자 놀이공원 가기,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뷔페 가기. 둘 다 괜찮아요. 근데 굳이 하나를 선택하라면 그냥 혼자 밥 먹는 거 더 아무렇지도 않고 편하고, 그지?
그거 혼자 먹는 거 좀 불편한 사람 많다.
10년 전 과거로 돌아가기, 50년 후 미래로 가기. 미래로 가면 90살인데? 하나, 둘, 셋.
1번.
10년 전 과거로 가기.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50년 후면 저희가 90살이에요. 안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그때 진짜 우리 재밌게 잘 놀고 다녔거든요. 예, 진짜 잘 놀았어요, 우리. 제일 좋았던 시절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미국 나이로는 어쨌든 25세 동갑으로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결혼하고부터가 진짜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냥 아줌마 아저씨보다는 그냥 20대 여자 남자로 그냥 애는 그냥 하나의 뭐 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여행 다닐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는 막 그때 한참 애가 한 5살 그때까지는 그때는 재밌었고 걱정도 없었고 근심도 없었고 그냥 매일매일 놀았고 매일매일 쉬지도 않고 놀았고 아무튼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3일 동안 샤워 안 하기, 3일 동안 잠 안 자기. 하나, 둘, 셋. 3일 동안 샤워 안 하기.
1번 샤워 안 하기.
네. 잠 안 자는 건 못 견딜 것 같아요. 안 씻는 건 전 3일 넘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견딜 수 있어요. 근데 야외 활동을 안 하면 견딜 수 있어요.
해 하는 캠핑 가고 근데 캠핑 가고 이래도 3일 안 씻을 수도 있잖아.
조건이 안 붙었지. 인터넷 기록 공개하기, 바퀴벌레랑 하룻밤 잠자기. 뭐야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일주일 동안 인터넷 기록 공개하기.
1번.
예. 치킨에 민트 초코 찍어 먹기, 라면에 초콜릿 <laughs> 녹여서 먹기. 네, 민트 초코 찍어 먹기.
니 1번이네.
난 그게 더 나아요.
난 라면이 초콜릿 먹는
왜냐하면 저는 민트 초코가 그렇게 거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민트 초코를 찍어서 빨리 그걸 먹고 치킨 맛을 즐길 것 같은데, 라면에 초콜릿이 녹여져 있는 거는 그냥 그 녹아져 있는 라면 자체가 초콜릿 밀가루를 먹는 거. 평생 SNS 금지, 평생 유튜브 시청 금지. 하나, 둘, 셋. 평생 SNS 금지.
1번.
네. 저 언제부터 했냐면 저는 지오피아 세대예요. 지오피아 아세요, 여러분? 네이트온. 네이트온, 지오피아, 그리고 싸이월드 그런 거, 메신저 같은 거.
버디버디.
아, 버디버디. 그래, 그런 거 할 때였고, 저희가 이제 유튜브가 이제는 네이버 검색창 같은 존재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냥 안 보면 안 되고, 그냥 뭔가 책도 안 읽는데 이거라도 안 보면 안 될 것 같고, 세상 돌아가는 물정도 모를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제 유튜브로 모든 영역을 다 섭렵하고 있어요, 지금. 평생 사족 보행하기, 평생 뒤로만 걷기.
2번.
평생 뒤로만 걷기. 하더라도 뒤로 걷다 보면 뒤로 걷는 것도 이제 뒤에 눈이 달린 것처럼 빨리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모기 100방 쏘이기, 말벌 한 방 쏘이기. 나 근데 말벌 안 쏘여봐서 모르겠는데 모기는 미칠 것 같은데 100방 쏘이면.
2번.
말벌 한 방 쏘이기.
말벌 한방소리.
예.
근데 말벌은 위험한 이유가 죽을까봐 그런 거야. 잘못 맞으면 죽.
평생 여드름 피부로 살기, 평생 탈모 걸리기. 왜 탈모 또 나와?
난 탈모가 나을 거야.
나도 탈모. 평생 탈모 걸리기. 일찍 출근하기, 월요일, 금요일에 늦게까지 야근하기.
월요일에 일찍 출근하기.
1번.
금요일에 그냥 일찍 와서 쉬고 싶을 것 같아요. 늦게까지 야근. 재입대하고 2억 받기. 그냥 살기. 하나, 둘, 셋. 그냥 살기.
재입대하고 2억 받기.
아, 진짜?
응?
군대 다시 가도 괜찮아?
응. 돈 2억을 주는데.
2년 입냄새 나는 애인. 발냄새 나는 애인. 하나, 둘, 셋. 발냄새 나는 애인. 왜냐하면 제가 그런 사람이랑 살고 있으니까요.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